아,
눈에 힘 좀 빼는 게 어때?
아, 네몬. 이방인을 이렇게 함부로 들여도 되는 거야?
이자는 중요한 목격자야. 함부로 대하지 마.
협박하는 거야?
사실이야.
아,
자, 이제 얘기를 해볼까? 솔직히 다시 만날 줄 몰랐는데 용케도 살아 돌아왔네. 이스할겐에서 죽은 너희 대장이 그러더군. 대신관의 파프나이트를 찾으러 갔다가 배신자에게 당한 거라고. 누가 의뢰했는지 알고 있나? 그 의뢰에 배후가 있을 거야. 복수하고 싶지 않나? 모르는 눈치군. 하긴 그런 의뢰를 떠벌리고 다녔을 리 없겠지.
방법이 없는 건 아니야. 알트가르드에 설치고 다니는 브로크라는 중개인이 있어. 그 녀석을 찾으면 누가 의뢰했는지 알 수 있을 거야. 찾는 게 문제긴 하지만.
좋은 생각이야. 너희 용병단에 의뢰한 자를 알아낸다면 일은 쉽게 풀릴 거야. 넌 동료들의 복수를, 난 파프나이트를 찾는 거야. 어때? 당분간 우리와 함께 움직이는 게. 울고른, 네가 이 친구를 데려가 쓸만하게 만들어줘. 그 넝마 같은 장비 먼저 손봐야겠어.
날 따라와. 장비부터 챙겨야겠군. 네몬과는 어떻게 알게 된 사이지? 네몬이 누군가를 이렇게 대하는 건 처음 보는데? 왜 특별 대접이야?
그건 중요하지 않아, 울고른. 우린 파프나이트 의뢰를 맡긴 중개인부터 찾으면 돼.
앞으로 같이 움직일 텐데 믿을 만한 친구인지 알아야지. 뭐? 이스할겐에서 널 구해줬다고? 네몬이?
동료들이 전부 죽고 혼자만 살아남았더니 동질감이라도 느낀 건가? 확실히 네몬답진 않네.
어쨌든 이제 멋대로 굴어선 안 돼. 네몬이 네 신분을 보증했기 때문에 자유로울 수 있는 거야. 채, 느낌이 별로야. 마음에 안 들어. 뭐, 중개인부터 찾아보자고. 정신 바짝 차려야 할 거야.
난 마을 밖 검문소에 가서 중개인 소식을 알아보고 있을 테니 준비가 되면 와줘.
당신이 네몬이 보증했다는 이방인인가? 콰이링 상단의 휴고들도 오지 못하는데 당신은 어떻게 여기로 온 거지? 네몬의 부탁이니 보급품은 주겠네만 명심하게, 이 마을 사람들은 당신을 경계한다는 걸. 장비는 상자에 있으니 열어봐. 쓸만할 거야. 조심해서 다루라고. 상황이 녹록치 않군.